야, 죽인다. 야, 내가 음식하면서도 군침이 돈다. 돈침이 돌아.
냉면 맛집입니다. 냉면 맛집.
와. 와, 진짜 맛있지? 이게 냉면이랑 먹어야지 맛있어. 만두는, 그지? 고기만두는 약간 쪄 먹어야지 맛있어, 그지?
야, 그지 고기만두 쪄 먹어야 돼.
응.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주방 환경과 쥐구멍인지 모르는 타일 벽면, 그들에게 유일한 보물 실버 버튼, 박스로 만든 창문과 선반이 없어 널브러진 조리 도구들, 절제를 모르고 고장난 중고 냉장고, 주인을 잘못 만나 터져버린 수도관의 눈물.
야, 콩콩 아꼈어? 예.
배가 고픈 백이사는 바지를 먹고 에어컨이 없어 젖어버린 뽀대의 가슴. 하지만 버거크루는 행복합니다. 힘든 사람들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버거형 키친을 이렇게 찍게 된 이유는 밖에 기온이 39도로 올랐습니다. 어쩔 수 없이 버거형 키친을 새로 개장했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밖에 기온은 39도인데 여기 주방 기온이 39.4도입니다. 에어컨이 한 대 있어요. 여러분들의 에어컨 후원과 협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회수 떨어지면 다시 야외로 간다. 버거키친에서 오늘 소개해드릴 음식은요, 버거형의 고기 왕만두, 버거형의 김치 왕만두.
와우!
만두엔 뭐죠? 냉면이죠. 네.
예.
예. 오늘 한번 퍼포먼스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갈게요. 어우야! 뭐 여러분들 뭐 아시겠지만 밀키트 음식을 하는 이유는 간편함 때문에 하는 거예요. 간편함. 자취하시는 분들 혹은 여자친구랑 캠핑 가시는 분들, 그분들께 좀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왜? 아, 이것만 사면 금방 쉬우니까. 제가 그래서 요거를 한번 쪄볼게요.
아, 잠깐만, 저 집게 갖고 오세요. 저희가 찜기가 지금 없어요. 출시한 거 대박 나면 그때 찜기 사도록 하겠습니다. 이 후라이팬은요, 저희가 유튜브를 처음 시작했던 2019년도에 샀던 후라이팬이에요.
네네네.
저희 현실적인 모습을 보여줘도 되는 거예요.
아, 그렇죠.
야, 쟤네들 진짜 엉망이다. 쟤네들 뭐래도 좀 해줘야 되겠다. 쟤네들이 소개하는 음식을 좀 사주자. 근데 저희가 지금 웃기려고 하지만 사실 저희 지금 이 고기왕만두랑 김치왕만두는 진짜 심사숙고해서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한번 드셔보세요. 솔직히 되게 유명한 만두 브랜드 있잖아요.
네네네.
거기 거 맛 이상의 맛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버거형의 김치왕만두, 요거는 약간 좀 튀겨 먹어야지 맛있어요.
우와!
우와. 와, 맛있겠다. 진짜 맛있다.
와!
야, 맛있지?
아, 맛있다.
여러분들께 몇 번 소개해드렸지만 버거형의 어쩌다 물냉면 한번 퍼포먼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 여름 저희가 에어컨 안 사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이게 좀 근데 팔려야지 에어컨 살 수 있어요. 네. 쑥쑥 넣어버려. 냉면 위에다 이걸 올려줄 거야.
열무냉면.
와. 야, 죽인다. 와. 야, 죽이지 않냐 이거?
야, 이네 맛있네.
야, 이거 죽이다 죽여.
놔두고.
야, 내가 음식하면서도 군침이 돈다. 돈침이 돌아. 이렇게 넣어주면 되는 거야. 여름에 무더위를 확 날릴 수 있는 버거형의 어쩌다 물냉면이 완성되는 거야. 자, 여러분들 버거형의 어쩌다 물냉면, 버거형의 어쩌다 고기만두, 어쩌다 또 김치만두 이렇게 또 한번 오늘 퍼포먼스 해봤습니다. 어쩌다 시리즈 나오면 꼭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정말 심사숙고해서 열심히 만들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아이고, 냉면 맛집입니다. 냉면 맛집.
와,
와.
진짜 맛있지? 우리 냉면 기본 육수가 맛있어서. 야, 국물 미쳤다.
와. 큰일 났네, 이거.
아, 진짜 맛있다.
맞아요.
아니, 야, 근데 오늘 레전드 아니야?
응.
김치군만두 하나씩 먹어보자.
김치 군만두.
와, 속이 꽉 찼습니다 진짜. 물냉면이랑 궁합이 진짜 잘 맞죠, 그지? 그래갖고 지금 이거 결합 상품으로 나가는 거거든? 근데 되게 잘 나가, 솔직히. 엄청 잘 나가. 아, 이게 냉면이랑 먹어야 맛있어. 만두는, 그지? 야, 진짜 큼지막하다. 어쩌다 물냉면이나 어쩌다 고기만두, 김치만두 있습니다. 어쩌다 물냉면 카테고리 들어가면 거기에 결합 상품으로 만두 있거든요. 제가 자신합니다. 아니 진짜 믿으시면 한번 드셔보세요.
잘 먹겠습니다.
진짜 진짜 진짜로. 냉면을 좀 더 끓일 걸 했나?
덥긴 덥고 진짜 시원하다 오늘.
야, 맛있겠다. 아줌마, 여기 떡볶이 다 주세요.